음. 뭐 제 생각에는 아까 쳤던, 와, 이거 진짜 많이 나왔다. 그죠?
네.
삼백 미터 찍겠는데요? <laughs> 몇 나가요, 그래서?
아니, 이제는 꾸준하게 칠십이 나가요.
백칠십칠 번이. 오, 좋아졌네요. 예, 옛날처럼 이 임팩트에 뻑 쳐서 터질 것 같은 느낌이 사라졌어요, 지금.
이제,
어, 많이 연습했네요.
네. 풀스윙 거의 안 했어요.
잘했어요. 뭔가 몸하고 이제 좀 일체감이 좀 드네요. 오, 어, 진짜 많이 좋아졌네요. 지금.
약간 빤치만 친다라는 느낌으로 계속 치거든요.
네.
근데도 약간 거리가 요렇게.
부드럽게 잘 넘어가는 것 같잖아요. 진, 지금 저희 지난주에 한 거예요, 이게. 몸을 회전하면서 어때요? 딱 저기 잡는 느낌이죠.
네. 아. 오. <laughs> 네.
그때도 우측으로 터졌죠.
저 항상,
아, 이거 우측으로 좀 터질만 하네요. 잘 봐봐요. 이 왼쪽 어깨를 보면 드라이버 칠 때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네.
올라가서 내가 한 번은 좀 눌러주는 동작이
네.
어느, 어디로 터질 것 같은 느낌이에요? 조금 더 이거보다 한 이 센티미터만 더 들어왔다가 그 다음에 비키면 안 터져요.
왼쪽이 올라간다는 느낌이 의식하니까 들어요.
이쪽 어깨가 한번 이렇게 눌러보세요. 이렇게 눌렀죠? 이 동작이 좀 나온 다음에 이쪽을 그대로 열어주는 거예요. 올라가서 누르고 그 다음에 회전. 이 느낌. 자, 한번 다시 해볼게요. 이번에 살살 한번 쳐볼게요. 한 오십 미터만 리듬 타면서 올라가서 누르고, 그렇죠. 이 느낌이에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 스윙을 한 번만 볼게요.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비켜.
아,
어때요? 어깨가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확실히 덜 올라가죠, 아까보다.
네.
어깨가 올라가는 건 맞아요. 근데 그 어깨가 좀 늦, 늦게 올라가야 돼요.
근데 지점이, 네.
다운스윙으로 지면 반력을 늦춰. 이게 질량과 함께 파워예요. 파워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회전하면서 우린 스피드를 얻는 거예요. top에서 다운을 시작할 때 힘 넣고 스피드 올린다. 파워와 스피드의 조합이고요. 그 적절한 타이밍이 잘 맞아야 똑바로 멀리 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약간 이렇게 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느낌이 보세요. 팔에 힘을 빼고 들어가죠. 시동을 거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고 살짝 리듬으로 누, 누르는 것도 힘으로 누르는 게 아니에요.
약간,
자, 봐보세요. 누르는데 살짝만 눌러볼게요. 요 정도까지만 누르면 다 누른 거예요. 다 누른 거예요. 그 다음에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아,
회전으로 바꿔요. 오케이, 이거예요. 다시 한 번 더. 많이 누르면 안 돼요. 다시 눌러요. 얘 누를 거 회전. 오케이, 알겠죠? 정말 찰나예요.
아,
오케이, 한 번 더. 리듬 타면서 Good. 다시. 이거 운동을 한다기보단 움직임을 느끼는 거예요. 스윙의 움직임을. Good. 한 번 더 눌러주고 회전. 그렇죠. 한 번만 더. Good. 잘했어요.
어때요? 됐죠?
네.
이거면 된 거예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긴 게 아니라 정말 딱 여기서 딱 이거 하나면 돼요. 그 다음에 올라가는 거예요. 보세요. 올라가죠?
네.
어, 원래 옛날에 운동했었어요?
그냥 운동 되게 많이 했었어요.
아, 많이 했어요?
네.
뭐 완전 선수, 완전 엘리트보다는 약간씩.
네.
아, 간만 보는.
<laughs>
거리도 많이 나가네요. 지금 느낌이 나쁘지 않았어요?
네, 너무 좋았어요.
자, 확실히 그게 눌러주는 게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눌러줄 때가 파워, 힘.
네.
그 다음에 회전이 뭐라고요?
스피드.
스피드. 그거를 내가 만드는 거예요. 내가 얼만큼 누르고 얼만큼 비꼈을 때 힘이 가장 많이 들어가고, 아, 공이 얼마나 똑바로 가는가. 그냥 올라가면 열릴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걸 어떻게 친 거예요, 이제까지?
그냥 손으로
그죠? 그러니까 내 공이 이렇게 들리면 우측 출발이 나오잖아요. 그거를 이제 손목으로 돌리면 겨우 방향 잡는데 캐리 이백육십이면 된 거 아니에요?
아, 충분합니다.
근데 다 죽어요.
맘먹고 못 패요, 나가면은.
아, 죽으니까.
네, 한 열 번 치면 하나 살까 말까.
음. 이거가 어, 누가 제일 잘해요? 아까 얘기한 공태현 프로님이 제일 잘하지 않아요? 진짜 이걸 힘을 진짜 모았다가 완전히 이렇게 돌아버리잖아요.
그냥 사정없이. 네.
그러니까 그걸 그 타이밍이 보면은 약간 top에서 기다리죠.
네.
그게 그 시간 동안에 우리가 집어넣는 거예요. 그리고 많이 집어넣고 회전이 많으니까 거리가 많이 나가는 거죠.
아, 공태현 프로님 치는 거 보면은 진짜.
몸의 유연성도 좋고 힘도 좋고.
와, 그니까요.
그리고 방금 말한 걸 정말 잘해요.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거는. 그 짧은 시간에 회전을 정말 잘한다는 거죠. 그게 기술이거든요. 음. 그리고 내가 더 세게 칠 수 있겠죠, 뭔가. 어, 느낌이 오죠.
근데 요 정도만 쳐도 안 죽어서.
어. 방향도 이 정도만.
네.
지금 몇 프로 정도로 치는 거예요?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 누르고 한 백 퍼센트 한 번만 쳐봐요. 그 코어를 살려야죠.
네.
음. 음. 유에스지티에프가 아니라 프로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내년에 한번 나가봐요. 유에스지티에프 말고도 그냥 테스트도 한번.
아, 근데 그 정도 레벨은 안 되지 않을까요?
숏 게임 좀 잡고. 음.
네, 요렇게, 네.
이거 뒤에서 친 거죠. 어.
계속 요렇게 연습을 했어요.
아, 지금 달래 친 거는요, 그냥 뒤에서 왼쪽 어깨 들어버리죠.
네.
그냥 어깨 보여요? 바로 올라가는 거. 어, 그러면 이 전에 친 거 볼게요. 어때요? 한번 넣어주죠.
네.
왼쪽 어깨가 한번 넣어준 다음에 뒤집어요. 이게 뭐가 중요한 거냐면, 어, 왼쪽 어깨 밀고 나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자, 결국에는 그렇게 눌러봤자 임팩트 보세요. 어디서 쳐요? 뒤에서 치죠.
뒤에서.
이해됐죠?
네.
이게 기술이에요. 이게 기술. 누르고 회전하면서 달래 쳐보세요. 이렇게 누르고 그 짧은 시간에 회전.
음. 이거는 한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친 건가요? 어, 그죠?
네, 한 오십 퍼센트.
어. 이번엔 좀 칠십 퍼센트로 치면서 좋은데요? 이거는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네, 한 그 정도 친 것 같아요.
육십, 칠십 퍼센트?
칠십.
터졌나요?
아, 이거 안 터졌던 것 같아요. 터졌네.
약간 밀린 것 같았어요. 아, 그리고 하나만 더 할게요.
공이, 네.
좀 손을 몸에 붙여서.
몸에 붙여서.
어, 손이 몸에서 멀어지지 않게.
아, 제가 그, 그게 진짜 요즘 손이 너무 많이 떨어져요.
그죠?
옆에서 찍어보면은 한 거의 이러고 있더라고요.
어. 뭐냐면 골프는요, 평생 밸런스 게임이에요. 평생. 어, 평생 밸런스 게임이에요.
하, 진짜.
그냥 뭔가 내가 이게 되면은 끝날 것 같잖아요. 골프 그런 거 없어요. 어, 계속 그냥 밸런스 게임이에요. 내가 이거 해놓으면 너무 심하게 해갖고 반대로 가서 문제고. 예. 자, 오늘은 결론이 뭐예요?
또
내가 너무 빨리 들렸으니까 살짝 집어넣고 회전해라.
오늘은 좀 집어넣고 회전.
그리고 경계는 해라. 그게 너무 심해지진 않게. 음.
집어넣고.